오늘은 3세 인과경에 대해서 말씀 올리겠습니다. 현시에 무언가가 익숙하게 능엄의 그 경지에 이르렀어도 항시 비춰져 들어오는, 또 끊임없이 이것은 삶이 멸하는 과정까지도 계속해서 들어오는 영역이 있어요. 그게 인연이 인연, 인연이 인과, 이런 것이 계속해서 보여지고 확장되어지고 하는데, 오늘은 3세 인과경을 설을 하면서 한번 그냥 편안하게 들으시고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 본인의 관점의 그 관점이라 그러죠. 어느 그 영역에 머물러 있으면 정말 큰 영역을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오늘은 3세 인과경 중에 삼돌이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그냥 명칭상 그냥 삼돌이에요. 꼭 이름이 다른 것일 수도 있겠지만 그냥 삼돌이라 하겠습니다. 어느 마을에 한 스님이 산중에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서 이제 큰 서원을 일으켜요. 아, 내가 이제 무언가의 세상에 회향하는데 큰 불사를 이뤄서 뭔가를 그 세상에 전하는 그런 밑거름이 되겠다 하고, 스님이 공부를 마치고 작은 그 암자에서 크게 기도를 계속 올립니다. 한 1000일 기도 그렇게 되었을 때 그 마지막 날에 그 관세음보살님이 선몽을 하면서 이야기를 해요. 내가 그렇게 큰 불사를 이루려고 하는데 그렇게 보시의 영역에서 누군가가 재화가 들어와야 되는데 그런 영역이 인연이 닿지 않아서 하지 못하는 부분이 내일 아침에 동틀 무렵에 저 산 밑에 어느 그 산길이죠. 산길 능선을 넘는 그 부분에 가서 그 나무 밑에 서 있으면 첫 번째 만나는 그 사람이 불사를 이룰 수 있는 보시를 할 것이다 하고 그렇게 선몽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 스님이 부랴부랴 새벽에 번쩍 눈을 뜨고서 옷을 입고 막 내려가요. 내려가서 그 산길에, 그 고갯길이죠. 고갯길 넘어가는데 그 소나무 밑에 딱 앉아서 기다리는 거야. 과연 어떤 분이 지나가면서 내가 천일 동안 기도를 했는데 도대체 어떤 큰 은인이 그 귀한 인연을 지어서 이 불사를 이룰까 하고 내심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또 그렇게 선몽이 나타나니까 얼마나 마음이 얼마나 그 벅차오르고 했을까요? 그래서 그 스님이 기다리고 있는데 아침이 훤하게 밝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저기서 누군가 걸어옵니다. 저분인가 보다 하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마을에 삼돌이라는 그 머슴이 있어요. 근데 그 머슴이 기분 좋게 휘파람을 불면서 덜덜덜 오는 거예요. 그 산을 막 씩씩하게 막 걸어오는데, 아니 저거 삼돌인데 제가 큰 돈이 분명히 없을 텐데 어떻게 제가 제일 먼저 이 산길을 올까 하고, 아이고 내가 무슨 마장에 씌었구나. 이 어떤 마귀의 그 마구니한테 홀려서 내가 이상한 꿈을 꿨지 하고 그렇게 실망을 크게 하고 그러고 있는데 삼돌이가 지나가면서 휘파람을 스님을 보면서 물어요. 스님 왜 여기 나와 계세요? 이른 아침에 이렇게 물어요. <clears throat> 그 스님이 너무나 황당한데 그래도 혹시나 해서 말을 꺼냅니다. 자기가 천일 기도를 하고 이렇게 불사의 그 원을 세우고 기도를 했는데 오늘 아침에 관세음보살님이 이렇게 새벽에 가서 새벽길에 처음 만나는 사람이 그 보시를 해서 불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clears throat> 그렇게 선몽을 해서 왔는데 내가 어제 본 그 관세음보살님이 마구니였나 보다 하고 이렇게 한다니까 그 삼돌이가 묻습니다. 스님 그렇습니까? 그러면서 그러면은 불사하는데 얼마가 필요한가요? 네, 적어도 3,000냥은 있어야 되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야 하고 이야기하니까 삼돌이가 그 자리에서 보찜을 턱 내려놓더니 그 보찜 안에서 3,000냥을 <clears throat> 꺼내서 줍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해요. 자기가 어릴 때 노비로 들어가서 지금 30 몇 년 동안 그 집에서 노비로다가 지내고서 그 받은 3,000냥인데 이걸 가지고 이제는 다른 곳으로 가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까 하고 그 집을 나왔는데 오늘 처음 스님을 보니까 만나고 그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자기가 전생에 그 덕을 쌓지 못해서 그 이번 생에 이렇게 어려운 영역을 지나고 또 그렇게 살았나 보다 하고 그 3,000냥을 보시를 해서 그 불사에 썼으면 그 공덕이 다음 생에 자기한테도 그 인연이 닿지 않을까 싶다고 이야기하면서 그 3,000냥을 턱 내놓는 거예요. 그리고 삼돌이는 마을로 다시 돈이 없으니까 다시 모슴으로 들어갔어요. <clears throat> 어쨌든 스님은 그걸 받아서 불사를 하게 됩니다. 이제 크게 누각을 짓고 뭐 터를 닦고 막 그렇게 했어요. 그 누각을 짓고 터를 닦고 막 그 건물이 대웅전이 딱 지어졌어요. 대웅전이 딱 지어지고 막 이제 장엄하게 그렇게 지어졌는데 밑에 삼돌이가 갑자기 벙어리가 됐다는 그 소문이 또 들려와요. 그 허참네. 마음이 산란한데 그래도 막 불사를 얼렁얼렁 해야지 하고 막 일으키면서 큰 뭐 돈이 부족하니까 또 그렇게 그 당시는 그런 영역이 안 되니까 그 목불로 다 나무로 다 중국 같은 경우는 그 나무에 이게 중국 이야기예요. 나무로다가 그렇게 그 목불을 조성을 했어요. 그래서 나무로다가 큰 목불을 해서 목불이 딱 들어왔어요. 목불이 들어와서 딱 이제 그 점안식을 놔두고 목불이 딱 들어온 날 삼돌이가 갑자기 시력을 잃은 우리 말하는 장님이 됩니다. 그에게 너무 들어오니까 이게 도대체 삼돌이한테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마음이 많이 안 좋아요, 스님이. 그래도 아, 이게 삼돌이가 너무 안타까운데 하고서 마음을 일으키고서 그 점안식을 이제 절을 지어놓고서 빨리 그 점안식을 하고 뭔가를 해야지 하고서 스님이 향을 사르고 뭐 이제 그 점안식을 막 해요. 그때 그 시기에 삼돌이가 이제 앉은뱅이가 됩니다.
그리고 갑자기 그 고꾸라지면서 급사를 맞았다. 그 죽었다는 소문이 들어왔어요. 스님이 너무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점안식을 하다 말고, 아니 이 불사를 하라고 보시한 사람이 갑자기 말을 못하고 눈이 멀고 안진방이가 되고 그리고서 급사를 해서 바로 꼬꾸라지면서 죽었다는 소문을 들으니까 내가 이게 마구니한테 내가 홀렸구나 이런 그 생각이 들어서 가서 도끼를 갖다가 그 목불 부처님 그 이마에 꽉 찍어버리고서 너무 열받아서 나가버렸어요. 그리고서 그 스님이 한 십몇 년 동안 다른 곳으로 쭉 떠돌아다닙니다. 한 17년쯤 지났을 때 거기에 그 마을의 원님이 새로 부임하면서 막 행차가 그쪽을 지나가게 됐어요. 그 원님의 행차가 막 나발을 불고 막 지나가는데 그 산이 으슥한 곳에 그 막 나무가 우거지고 을씨년스런 절이 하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물었어요. 원님이 길을 그 넘어가다 멈추고서 저게 뭐냐 했더니 이제 다른 사람들이 아이 십수년 전에 그렇게 어떤 스님이 뭐 불사를 한다 했는데 그 하다가 그 폐허가 돼가지고 지금은 저런 상태입니다라고 이렇게 고하니까 원님이 그래? 궁금한데 하고 거기를 이제 들어가 보자 했어요. 이 원님이 그쪽으로 이제 막 들어갔는데 때마침 그 절을 그렇게 도끼를 이마에다 꽂아놓고 돌아다니던 스님이 때마침 그 길을 가다가 그 원님의 행차를 보고 또 원님의 행차에서 그 절을 들어가는 걸 보고 자기도 그 마음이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따라 들어가 봤어요. 뒤에서 이래 살포시 들어갔는데 그 스님은 어차피 그때는 변장을 하고 변장이 아니고 이제 스님의 어떤 행색보다는 거의 거지처럼 또 떠돌아다니고 또 그때는 불법에 너무 실망을 해서 일반인처럼 그런 모양을 하고 있는데 그 원님이 가서 보니까 그 크게 뭘 짓다가 그 목불 이마에 도끼가 다 꽂혀 있는 걸 보고서 참 희한하네. 어찌 목불 부처님 이마에 저래 도끼를 누가 저렇게 찍어놨을까 하고. 근데 마음이 안 좋아요. 도끼가 찍혀 있으니까. 그래서 가서 그 삼돌이가 도끼를 잡고 싹 이마에서 뽑아요. 딱 뽑는 순간 우리는 화련대오라고도 보통 얘기하는데 확 열려서 이렇게 본다라고 보통 이야기를 해요.
그 삼돌이가 갑자기 확 열려서 그걸 봐버렸어요. 자기 전생의 이야기를 싹 봐버렸어요. 그래서 딱 돌아서서 도끼를 옆에 내려놓고 이렇게 타정을 들어보니까 그 스님이 저쪽 옆에 일반인의 모습을 하고 서 있는 거예요. 원님이 가서 이야기합니다. 스님 하니까 스님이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자기가 도끼를 찍었으니까 저 아닌데요. 저는 그냥 스님 아니에요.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래 이야기합니다. 스님, 제가 삼돌입니다. 스님이 이 불사를 하고 이렇게 하신 덕분에 제가 다음 생에는 벙어리로 한 생을, 그 다음에는 장님으로 한 생을, 그 다음은 앉은뱅이로 한 생을 살아야 되는데 스님이 그때 불사를 이렇게 해주셔서 제가 그 세 번의 생을 한 번에 다 끝내고 새로 부잣집에 태어나고 또 공부를 받고 이렇게 장원급제해서 원님의 그 영역에 그렇게 올라서 지금 금의환향하는 길에 내가 이 도끼를 뺄 때에 자기의 전생의 그 삼생의 그것을, 삼생은 과거 전생, 현생, 미래의 이야기예요. 그것을 다 비춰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저는 이 삼세인가경 이걸 우리 아이들한테 저희 예전에 산에 살 때는 TV나 뭐 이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아이들한테 옛날 얘기책처럼 제가 읽어주면서 우리 아이들을 그렇게 키웠던 것 같은데, 사실 이 구절에서 저는 눈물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흘렸어요. 사람의 어떤 영역에서는 그 인간의 영역에서 알 수 없는 영역들이 있어요. 시야가 좁다 보면. 어쨌든 그래서 그 절이 크게 일어난 지어지는 불사가 나중에 그렇게 크게 원님의 영역에서 다시 그 이어져서 그 절이 내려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삼세인가경의 그 삼돌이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너무 작은 시야로 이익에 집착하다 보면요, 거짓말도 또 뭐 궤변을 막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닌 것도 맞다. 왜 자기 이익이 되면 그 방향으로 막 몰아가요. 현실에서는 그런 게 아주 많습니다. 사람이 마음이 맑은 만큼 향기로운 게 없어요.
그냥 이 삼세인과경의 이 삼돌이 이야기는 좀 잘 한번 참고해 볼 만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선연을 짓지 않고 과를 받으려고 하는 것도 그 모래를 가지고 그 밥을 지으려고 하는 것과 같아요. 덕을 쌓지 않고 그 인과를 취하려고 하는 것은 참 넌센스예요, 그게. 모든 그 인연을 볼 때 조금 널리 확장을 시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에 지나가는 이런 인연에 매이다 보면 뭐 손해가 났네, 어떤 너무 작은 영역에 매여 있다 보면 자기가 전생의 빚을 갚고도 그것이 손해를 봤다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너무 작은 시야에 그렇게 한쪽 방향으로 재물이 흘러감으로써 또 다른 영역에서 더 큰 인연으로 들어오는데, 어째 사람들은 자기가 손해보고 흘러간 영역에서만 그것을 그렇게 갔다라고 인식하고 들어온 영역에서는 그것 때문에 들어왔는데도 모르는 거예요. 그게 일반 범부라 합니다. 범부, 중생, 그 무명이라고 하는 어리석음, 이런 영역으로 보통 이야기하는데, 시야가 너무 짧으면 큰 부자 되기 어려워요. 그 재화라고 하는 영역도 큰 흐름에서 크게 크게 흘러가야만 또 큰 흐름이 들어오고 합니다. 그 집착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너무 작은 시야를 갖지 말고 조금 널리 확장을 해서 보면 인연의 어떤 영역에서도 많은 것들을 볼 수 있으리라 생각되어집니다. 오늘은 삼돌이의 그 이야기로 삼세인과경을 제가 설을 하면서 한 번쯤 생각해 보시라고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법을 마치겠습니다. 모든 인연이 지나는 인연의 바람 한 줄기조차도 따뜻한 마음으로 또 편안하고 또 그 모든 것이 있기에 현시의 본인의 인연이 항상 충만함이 가득하고 그런 인연으로 변화되어진다는 그러한 마음을 잘 그 방향으로 전향되어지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이렇게 말하는 저는 태공입니다.